아무튼 좀 잠깐 제가 목소리가 커진 것 같은데 양해를 해주시고요. 우성 아이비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매집하는데 2달 걸렸습니다. 운 좋게 2달, 3달 매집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점상 먹고 70% 먹고, 이때 회원가입 하신 분은 한 달 만에 매집해서 90%까지 먹었죠. 그거는 운이 좋으신 거예요. 저는 지금 석 달 매집해서 수익이 나는데 어떤 분은 회원가입을 타이밍을 잘 맞추셔가지고, 네? 한 달 만에 성공하신 분도 계시고. 여기 보이시죠? 우성 아이비. 이때 수익 내에서 20% 팔고 또 팔고, 그 다음에 점상에서 점상 무너지니까 전량 매도 끝. 단타해서 10% 뜨기 7번 평균 60% 정도 수익이 나왔거든요. 우성 아이비. 그러면은 10% 뛰기 6번 한 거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수익 나는 게 낫지 않아요? 10%씩 6번 먹는 것보다? 네? 손절매 하면은 물론 손절매 15% 할 때도 있고 20% 할 때도 있는데 지금까지 손절매 나가는 종목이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. 중장기 종목 매집한 것들. 네? 금호인티 100% 먹었지. 이렇게 편안하게 50% 100% 먹는 게 낫지 않으세요? 왜 저는 그 피 터지게 5% 10% 먹으려고 단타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. 네? 네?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. 그죠? 이런 거. 네? 아, 이런 거 눌림목에서 아, 이렇게 딱 단타 5% 10% 상한가 딱 먹으면 또 갭상승도 먹고 얼마나 좋아. 그죠? 10% 갭상승은 10% 이상 그냥 먹으니까 SM테크 잡았으면은 10% 그냥 먹었지. 근데 좋은 게 아닙니다. 여기서 싸게 매집을 해서 상한가에서 일부 털어주고, 지금 갭상승에서 지금 일부 차익 실현해주고, 한 30% 팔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기다렸다가 2,000원 돌파하면 다 팔아버리고, 1,400원 만약에 내 기준을 잡겠죠. 1,400원이 깨졌다. 그럼 나는 어차피 여기서도 20, 30% 수익 구간이니까 다 팔아버리면 되는 거죠. 20, 30% 수익 구간인 사람하고 여기서 단타 치려고 들어가서 마이너스 10%, 15%인 사람하고 심리가 같겠습니까? 심리 자체가 틀린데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 어때 조금씩 매집해서 수익을 꾸준하게 누적시켜 나가면 여러분들 주식에서 절대 손해볼 일이 없어요. 제가 이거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장담할 수 있어요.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. 밑에 싸게 매집을 했는데, 그리고 분산 투자를 했는데, 응? 그러니까 제가 여기 여러분들 앞에서 자신있게 방송을 하고 계좌도 공개하는 거 아닙니까? 응? GS 지금 인수 상한가 들어갔죠? 이거? 네? 그럼 이제 좋아하죠. 막 사람들, 아, 다 반했다 이제 드디어. 제가 상한가 무너지고 이제 오늘 마이너스 15% 끝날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오늘 얼마에 끝나냐? 마이너스 15%면은 1,000원, 5,500원. 뭐 10,000원 갈 수도 있지만, 제 말 이해되셨다 하시는 분들 숫자 8번. 아, 우리 매집 종목 지금 한 종목 힘을 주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날라가야 되는데 오늘 어저께 상한가를 못 갔거든요. 이제 기관에서 냄새를 맡고 제가 매집을 하니까 기관 애들도 또 매집을 하고 있어요. 외국인들하고. 어제 기관 애들이 3억 2천 정도 매집을 했어요. 외국인들도 한 4천만 정도 매집을 하고, 이거 한 50%, 100% 먹고 나올 겁니다. 많게는 200%도 먹을 수가 있어요. 종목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고, 100%, 200% 먹고 인증샷 제가 찍어드릴게요. 뭐야, 체결 다 안 됐어? 체결 됐는데. 이해되셨다 하시는 분들 숫자 1번.
네, 올려주세요. 제 강의, 제가 말한 거 좀 이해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1번 올려주십시오. 영진약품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2만원 가더라도. 하지 말라고 이런 거 두 개 지금 올린 거예요. 네, 올린 겁니다. 숫자 1번 안 치신 분들은 분명히 주식 투자에서 손실 봅니다. 제가 이거 뭐 저주하는 게 아니라 제 말에 공감을 못하고 이해를 못하시면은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이해 안 되면은 우리 그 학창 시절에 이해 안 되면 무조건 외우라고 하잖아요. 주식도 외워버리세요, 그냥. 뭘 외우냐? 저가 대비 4배 이상 오른 종목은 단타 안 한다. 나는 들어가지 않는다. 4배 이상 올라간 종목은 들어가지 않는다. 딱 봐도 1,000원짜리가 지금 4배, 4,000원 올라갔죠. 이거는 단타든 안 한다. 3배까지, 3배, 4배. 영진약품도 많이 올랐잖아요. 안 한다. 한미약품 안 한다. 서울옥션 안 한다. 정원석이가 먹은 세븐스타 안 한다. 4배 이상 올라간 건 난 안 건드린다. 4배 이상 올라갈 종목을 난 찾아낸다. 난 단타 안 한다. 그리고 분산 투자한다. 이것만 하셔도 여러분들 절대 주식 투자에서 크게 손실 볼 일은 없습니다. 네. 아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슬금슬금. 이제 강한 것들은 이제 좀 눌림목을 좀 잘 안 주죠. 강한 것들은 좀 잘 내려오질 않죠. 잘 이렇게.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. 네. 이하전기가 좀 눌림목에서 이제 반등해주는데, 이하전기도 마찬가지죠. 어저께 손절매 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겠죠. 손절매해서 손절매 물량을 받은 사람은 또 단타 매매 성공했었고. 네. 근데 이화전기는 좀 지금 애매한 구간이죠. 여기서 1,000원을 가면은 30, 40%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인데, 이화전기는 지금 매수해도 되는 구간인데 좀 애매한 구간이다. 그러니까 신중하게 해야 된다. 뭐야?
아, 깜짝이야. 이해하셨죠, 형님들? 네? 아, 써드려야겠네. 써드릴게요, 제가. 날라가자! 그렇지. 지금 한 2% 올랐는데, 어제 한 10%까지 이거 너무 얘기하면 안 돼. 종목이 공개될 수가 있어. 예, 아무튼, 어저께 한 10% 이상 올라가다가 다시 수익금을 다 뱉어냈는데, 뭐 어차피 10%